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다양한 봉사로 나눔을 실천하는 신천지 부산교회 자원봉사단. 계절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을 찾아 봉사활동을 펼쳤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사랑을 나누는 팔색조의 매력을 가진 부산교회 자원봉사단의 활약을 만나보겠습니다. 따뜻한 온기로 땅속에 잠자던 생명이 깨어나 움트는 봄. 잠깐의 찡그림으로 생명을 나누는 값진 나눔 헌혈. 오늘은 신천지 자원봉사단 헌혈의 날입니다. 큰 헌혈버스 두 대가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지원서를 작성하고 버스에 오릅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헌혈이 가능한지 검사를 기다립니다. 희비가 나뉘는 시간. 부적합을 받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합니다. 뾰족한 바늘이 얼굴을 찌푸리게 하는 것은 잠시, 혈액팩이 차오르는 모습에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헌혈이 끝나고 지역 소아암 어린이들을 위해 헌혈증을 기부합니다. 혈액이 필요한 이들을 위한 헌혈 행사는 벌써 오 회째를 맞이합니다. 봄의 따사로운 기운처럼 마음까지 따뜻했던 이천십삼 년 봄이었습니다. 뜨거운 햇살을 피해 푸르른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해수욕장을 찾게 되는 여름. 사구청의 봉사 요청에 삼백여 명의 봉사자 중 백여 명의 부산교회 자원봉사단이 다른 봉사단체들과 다대포 해변가 청소를 시작합니다. 막 개장한 다대포 해수욕장이 쓰레기와 나뭇가지들로 어지럽습니다. 눈부신 햇살과 매서운 바닷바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신천지 자원봉사단입니다.
이날은 세계평화 광복을 염원하는 한반도 태극기 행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많은 봉사단체 회원들이 세계평화 광복을 위해 한마디씩 적어주셨습니다. 신천지 자원봉사단에서 준비한 시원한 냉커피 한 잔에 받는 이들도 나누는 이들도 얼음만큼이나 시원한 미소로 마무리됩니다. 추수의 계절이라 먹을 것이 풍족하고 바람이 서늘하여 뛰어놀기 좋은 계절 가을. 사하구청에서 구민을 위한 체육대회 행사를 풍성하게 열었습니다.
격한 운동 전에는 몸을 풀어야 합니다. 자, 몸 풀.
준비운동부터 릴레이까지 많은 구민들이 체육대회를 즐기셨는데요. 행사의 깔끔한 마무리 요청에 부산교회 자원봉사단이 기쁜 마음으로 돕습니다. 작은 쓰레기 하나도 놓칠세라 꼼꼼하게 줍고 쓸어 담습니다. 지역의 행사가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섬겨준 봉사에 사하구청 관계자들은 신천지 자원봉사단의 팬이 되셨다고 합니다.
아, 부산교회에서 앞장서서 이렇게 그 사구를 위해서 그 많은 지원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봉사해 주신 데에서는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사구가 더 발전될 수 있도록 부산교회에서 앞장서서 도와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이 회 국민체육대회를 했습니다. 국민체육대회에서 국민들의 서로 합동, 협동심을 기르고 통합을 이룸으로써 사회 발전에 큰 힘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즐거이 참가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행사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하는 것은 부산교회에서 나오신 것처럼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뒤에서 보이지 않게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 대회가 성공적으로 잘 끝난 것 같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이 우리 지역사회를 살다 보면 행정이 손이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참 많습니다. 구석구석의 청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자기 일처럼 자원봉사를 해주시는 분 많이 계십니다. 앞으로 갈맷길이라든지 우리 바닷가라든지 청소할 부분이 많은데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도와주셔서 참 감사를 드리고 이런 노력들이 우리 사회를 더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드는 데 크게 이바지하리라고 봅니다. 고맙습니다.
매섭게 부는 겨울바람에 마음까지도 얼어버릴 것 같은 겨울. 몇 년 만에 폭설로 길이 얼어버리자 신천지 자원봉사단이 제설 작업을 시작합니다. 적은 인원이지만 결코 얕봐선 안 됩니다. 일당 백의 일꾼들이니까요. 각자가 쌓인 눈과 길 위에 얼어붙은 눈까지 말끔히 긁어냅니다. 덕분에 아침 출근 대란이 일어나지 않고 넘어갔네요. 신천지 자원봉사단의 문화 섬김이 빛을 발합니다. 연말을 맞아 국가유공자 유자녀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자리. 특수임무 유공자회 서구연합지회가 주관하고 사하구청이 후원한 이 행사에서 신천지 자원봉사단은 타악과 무용, 뮤지컬 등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름답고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였으며 뜻깊은 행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준 순서마다의 섬김을 통해 국가유공자를 비롯한 참석자들에게 가슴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고 나라 사랑의 마음을 가슴 깊이 기념하게 하는 소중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 저희들이 이제 올해 이천팔 년부터 올해 오 년째 이 행사인데
예.
정말로 정말로 우리 부산교회 자연, 자지원봉사단에게 너무나도 정말로 고맙다는 인사를 백 번 드려도 예, 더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예, 정말 우리 부산교회 자원봉사단이 아니었다면 아마, 아마 이 행사가 글쎄요, 오늘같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었을까요? 예, 그런 만큼 우리 부산교회의 모든 공은 우리 부산교회 자원봉사단에게 백 번, 천 번 드려도 마땅하다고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계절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하늘의 사랑을 내려받아 나눔을 실천하는 신천지 부산교회 자원봉사단. 나눔과 섬김이 필요한 곳에 사랑으로 채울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